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단 밤티라미수. 흑백 요리사 나폴리 마피아님께서 밤티라미수를 이은 밤티라미수 연세우유 생크림 빵을 내셨습니다. 제가 아토피도 있고 알러지도 있고 건강도 생각해서 편의점 빵을 먹은 적이 한 번도 없고 리뷰한 적도 한 번도 없는데요. 이벤트를 하시길래 제 크리에이터 사상 최초로 리뷰를 합니다. 밤 냄새가 나?
이래서 다들 연세우유 크림빵 먹는구나.
일단 한 입 먹자마자 나야 밤 이러면서 밤이 스쳐 지나가면서 적당한 카페라떼 커피 맛이 어우러져요. 근데 빵도 생각보다 푸석하지 않고 엄청 쫄깃쫄깃하네요. 근본 없이 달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대중적으로 다들 잘 드실 듯한 맛? 오히려 빵이 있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밑에 커피 크림. 빵보다 크림을 좋아하는 저는 크림이 빵빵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저 나폴리 마피아님 식당 예약권 따낼 수 있을까요?